하루도 빠지지 않고 어, 현재 꾸준히 보는 게 바이오노트죠. 이제 언젠간 말씀을 드렸지만 생, 생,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과정, 여기 죽을 때 과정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흐름이 바뀔 때까지, 즉 생은 상승 쪽에 만들어진 상승 변곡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하락 변곡이 만들어질 때까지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이 과정을 한번 지켜보는 거 중요하죠. 그죠? 에, 그러면 에, 바이오노트는 황 대표가 계속 언급했지만은 이렇게, 즉 우상향의 변곡이 만들어지고 지지화정이 뚜렷해졌고 그 다음에 첫 번째 관문, 생을 이어가기 위해서 걸리는 이런 자리. 예, 오늘 어쩌면 고가가 그 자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예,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 월봉, 주봉, 일봉 동시에 넘어간 자리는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 에, 제가 이제 공개 방송을 통해서 많이 얘기 드린 거, 이런 변곡, 특히 월주일에 동시 변곡이 일어난 자리는 끊임없는 주목 단계다. 그래서 바이오노트는 에, 소위 말해서 꺾였다 하더라도 눌림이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그리고 다시 나가는 과정까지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 흐름이 만들어졌다. 예를 들면 그리고 나서 꺾이는 자리까지. 그게 무슨 말이죠? 생, 음, 사가 되는 과정까지 한번 꾸준히 지켜볼 만한 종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런 파동 속에서 이제 공부가 돼가는 거죠. 예, 모범으로 삼을 수 있는 자리죠. 이런 건 꾸준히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